미적분 급수 연습문제. 자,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여기 성립할 때 그런데 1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내가 이걸 SN이라고 쓰겠습니다. 근데 문제가 지금 시그마 n이 1에서 무한대로 갈 때 AN 물어봤으니까 여기다 뭘 붙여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거를 계산해봐라. 그런 뜻인 거죠. 그럼 우리는 어차피 뭐 이거 샌드위치로 계산할 거니까 자, 오른쪽에서 답이 얼마라는 거. 이거 0에 수렴하기 때문에 3이라는 거. 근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1 플러스 2가 되어서 그치? 무한대분의 무한대였으니까 이 값도 3이라는 거. 따라서 답은 3이다. 자, 2번 이 급수의 합을 구해라 그랬는데 요거는 n 플러스 1 곱하기 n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뒷식에서 앞식 빼면 1 되는 거 이해가죠? 1분의 1은 밖으로 빼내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대입하면서 쓸게요. 분모 이거 하트 거꾸로 그리는 거 알고 있죠? 1 들어가니까 2분의 1 플러스 아 마이너스죠. <laughs> Sorry. 3분의 1. 자, 2 들어가니까 3분의 1 마이너스 그만 써도 되는 거 이해가죠? 야, 망원급수입니다. 그럼 마지막에 n 플러스 2분의 1이 있다 할지라도 걔는 n이 무한대로 가면 0에 수렴할 거기 때문에 최종적인 답은 얼마? 2분의 1 되겠습니다. 자, 3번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자, 등차 수열인데 a3가 6이고 a6이 12 되는 거니까 이거는 첫째 항은 그치 2 되는 거 괜찮나요? 공차가 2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러면 어디 이거는 어떻게 이거 역시 하트 이렇게 그려가지고 찢어서 쓰면 시그마 n이 1에서 무한대로 갈 적에 뭐라고 쓸 수 있어? An분의 1 마이너스 an 플러스 1분의 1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역시 축차 대입하겠습니다. a1분의 1 마이너스 a2분의 1 2 들어가면 어떻게 돼? a2분의 1 아, 그만해도 되겠다. 땡땡땡 가서 마이너스 an 플러스 1분의 1이 있다 할지라도 얘는 n에 관한 1차가 분모에 들어있는 거니까 답은 0에 수렴한다. 그러면 결국 답은 a1분의 1인데 얼마겠어? 2분의 1 되겠다. 자, 4번 수열 AN이 자, 이걸로 나누어 떨어질 때 그랬으니까 x자리에 n 플러스 5 대입해서 0이다. 그 말하고 똑같죠? AN 묶으면 ANX로 묶겠습니다. 그러니까 x가 지금 n 플러스 5 대입할 거고요. x 그러면 n 플러스 5 빼기 1 되는 거니까 n 플러스 4는 1 되는 거 이해갑니까? 는 0 되는 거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AN 자체가 n 플러스 4 곱하기 n 플러스 5분의 1 되는 거 오케이. 근데 문제가 이 급수의 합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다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자, 하트 거꾸로 그려가지고 이제 바로 갈게요. 1 들어가면 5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1 2 들어가니까 6분의 1 마이너스 그만 써도 되는 거 괜찮습니까? 마이너스 마지막에 n 플러스 5분의 1 들어가게 되는 거니 0에 수렴하면 답은 얼마겠더라? 5분의 1 되겠더라. 답이 2번에 있더라. 자, 그 다음 5번 수렴하는 급수인 것만 골라라 그랬는데 아까 우리 처음에 공부할 때 뭘 공부했었어? 그쵸? 시그마 n이 1에서 무한대까지 an이 뭐 s에 수렴했어. 그러면 수렴하면 급수가 수렴하면 시그마를 limit로 바꿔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0이다 배웠고요. 이거의 대우는 그치 0이 아니면 limit an이 0이 아니면 시그마는 발산한다 라고 배웠던 거 기억나죠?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n세제곱 더하기 2분의 3n의 세제곱 계산해 보려고. 어? 그럼 계산하면 답이 얼마야? 3. 얘는 0이 아니잖아. 0이 아니면 원래 급수는 뭐 한다 그랬어? 발산한다 라고 얘기했으니 이거는 우리 지금 수렴하는 것만 찾고 있으니까 기역은 꺼져. 자, 그 다음 니은 같은 경우가 이제 직접 계산할 거야. 왜냐면 내가 이거를 limit로 바꿨어. 그랬더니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돼서 1 빼기 1이 돼서 0이 됐잖아. 0이면 아까 뭐라 그랬죠? 직접 계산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자, 직접 계산하려고 n 대신에 1 들어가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한번 써볼게요. 2분의 1 마이너스 이거는 4분의 2, 4분의 3 되는 거 괜찮죠? 플러스 하나만 더 2 들어가면 얼마 되는 거야? 3분의 2 마이너스 여기는 4가 되고 5가 되고 자, 그 다음 3 들어가니까 4분의 3 마이너스 5, 6분의 5 되는 거 이해가죠? 플러스 딱 하나만 더 쓸게요. 그 다음에 5분의 4 마이너스 7분의 6 이렇게 갈 건데 자, 이렇게 지워지는 거 보입니까? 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날아갈 건데 그럼 남아있는 거가 지금 잘 봅니다. 맨 위쪽 맨 앞에 2분의 1하고 3분의 2 있는 거 보이죠? 그럼 6분의 3 더하기 4니까 7 있었고요. 맨 마지막에 지금 이게 내가 쓰다 말았는데 수렴하는 거 어떻게 될 거냐면 마이너스 마지막에 n 플러스 3분의 n 플러스 2가 있고요. 그 바로 앞에 마이너스 이제 하나씩 작은 거 쓰는 거잖아. n 플러스 n분의 되는 거 이해가죠? 잠깐만. N분의 n 플러스 아니죠? <laughs> 두 개씩 작았어야 되는 거잖아. 그쵸? N 플러스 1분의 잠시만요. 얘 누구야? 지금 내가 얘하고 얘를 쓰고 있는 거니까 하나 작은 거구나. n 플러스 2분의죠. 쏘리. 그러면 n 플러스 2분의 여기는 n 플러스 1 되는 거 이해갑니까? 아무튼 간에 이건 얼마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그 뒤에 것도 마이너스 1. 이제 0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게 마이너스 1에 수렴했던 거죠. 그러면 6분의 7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5가 되어서 이거는 수렴했네요. 자, 그 다음 디귿 갑니다. 디귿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limit로 먼저 바꿔봅니다. 이 아래쪽에다 쓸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유리화하면서 쓸게요. 그러면 제곱 마이너스 제곱 사라지고 이 n만 남을 거고 여기는 루트 n제곱 플러스 2n 더하기 n 될 건데 계산했더니 분모 2분의 2가 되어서 1인데 이거는 지금 0이 아닌 거죠. 0이 아니면 발산한다 그랬으니까 얘는 발산 버려. 자, 그 다음 리을 갈게요. 리을은 아까 홀수 번째 짝수 번째 했던 거 기억나지? 자, 홀수 번째 갈게요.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홀수 번째가 지금 1분의 1 있었고 그 다음 세 번째까지 가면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3분의 1에서 이렇게 없어지고 다섯 번째까지 가면 마이너스 5분의 1 플러스 5분의 1에서 계속 없어지니까 답은 얼마에 수렴하고 있는 거야? 얘 아무리 많이 간다고 해도 1에 수렴하겠다. 자, 그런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자, 이제 짝수 번째로 끊어볼게요. 무슨 말이냐면 괄호로 표시하면 1 마이너스 3분의 1이 있고 그 뒤에 거는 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까지 썼다고 치면 이렇게 사라지겠지. 그럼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겠지. 그럼 마지막에 그 괄호 안에 누가 남겠어? 2m 마이너스 1분의 1 뭐 이렇게 남았다고 치면 어차피 근데 얘는 뭐에 수렴할 거야? 0에 수렴할 거기 때문에 역시 답은 1. 아, 그러면 홀수 번째 짝수 번째가 전부 다 1에 수렴했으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저 값을 계산한 sn 부분합을 극한으로 보내게 되면 그 답은 1에 수렴한다. 그래서 답은 느르 해서 4번이 답이겠다.
자, 그 다음 6번은요. 이거를 만족하는 상수 AB에 대해서 이거는 지금 급수가 수렴한 거죠. 그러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an제곱 플러스 6 나누기 4n제곱 플러스 8n 플러스 3 이 값이 0에 수렴했어야 되지. 그러면 분모의 차수가 높아야 되니까 얘는 0에 수렴해. 다시 말해서 a 값은 0이었다라고 하는 거. 분모가 인수분해되네. 2, 2, 3, 1 뿔뿔 된 거 괜찮나요? 아, 그러면 내가 이제 b 구하러 가야 되는 거니까 자, limit 한번 쓸까요? <laughs> 너무 불친절하네. 시그마 n이 1에서 무한대로 갈 적에 자, 분자에 6이 있었고요. 분모에는 2n 플러스 1 곱하기 2n 플러스 3 이렇게 있었던 건데 그러면 자, 부분 분수 풀려고 이렇게 계산하니까 얼마야? 2분의 6 되는 거니까 3 밖으로 나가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하나씩 대입하면 1 들어가니까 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 더하기 2 들어가니까 5분의 1 되어서 벌써 사라지는 거 보이죠? 마지막에 2n 플러스 3분의 1이 남는다 할지라도 얘는 0에 수렴할 거기 때문에 답은 3 곱하기 3분의 1 해서 얼마? 1 답이더라. 자, 7번 이거 급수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똑바로 읽어야 돼. 급수가 수렴할 때 그러니까 n번째 다시 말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n분의 an 마이너스 3 이 값이 얼마더라? 0 나오더라. 까지 괜찮습니까? 아, 그렇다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n분의 an이 얼마라는 거야? 3이다 라고 써있는 거니까 주어진 식 자체를 위아래 n세제곱으로 나누겠습니다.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n세제곱으로 나눴더니 3 플러스 여기는 n분의 an 전체 세제곱 여기는 7 마이너스 n분의 an 전체 세제곱 산수 계산만 잘하면 되겠네요. 3 플러스 3 세 번 곱하니까 27 여기는 7 마이너스 27. 그럼 분모가 얼마 되는 겁니까? 마이너스 20분의 여기는 30 따라서 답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3이다. 자, 그 다음 8번 갈게요. 수열 AN, BN에 대해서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빼기 1이 3에 수렴하는 거고 자, 이거는 급수가 수렴할 때 그랬으니까 내가 위쪽에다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AN 플러스 BN 마이너스 6은 0이다 이렇게 써서 이 두 식을 빼려고 그럼 윗식에서 아래식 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둘 다 수렴하는 수열끼리니까 빼도 역시 수렴을 하겠죠. 그럼 윗식에서 아래식 빼면 뭐가 남습니까? bn 마이너스 5가 남고 0에서 3 빼니까 마이너스 3. 근데 문제는 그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bn이 알고 싶었던 거거든. 그 값은 2가 될 거고요. 그럼 이제 bn이 나왔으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an 구할 수 있는 거죠. 똑같은 방법으로 계산하거나 또는 아까 이거 0 되는 값이 있었으니까 2만 빼내게 되면 4에 수렴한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다 이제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n 곱하기 bn 그러니까 4에 2n이죠. Sorry.
2n 플러스 5 나누기 여기 얼마야? 8n 플러스 1 되겠네요. 그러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답은 얼마? 4분의 1이다. 자, 그 다음 9번 갑니다. 두 급수. 급수라고만 나와있지. 아, AN은 수렴을 하고 그 뒤쪽은 또 뭐라고 써야겠어. 그치. 3이다 그랬으니까 아, 이 식 전체가 지금 수렴하는 거니까 이 두 식을 이번에는 더하겠습니다. 그럼 시그마 n이 1에서 무한대로 갈 적에 내가 그냥 그대로 더해볼게요. 그러면 2분의 bn 마이너스 an. 우리가 계산만 하면 되는 거잖아. 둘이 더했으니까 얼마야? 8. 근데 우리가 지금 결국 구한 게 이거였던 거잖아. 아, 그러면 시그마 n이 1에서 무한대로 갈 적에 양변에 2 곱해서 bn은 얼마? 16, an은 5. 이제 각각 수렴하는 수열이 되었으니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5 곱하기 아까 an은 5였죠? 마이너스 16 가는 거니까 답은 얼마겠어? 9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0번 수열 AN, BN에 대해서 자, 얘가 1이면 그랬어. 여기 limit로 바뀌었으니까 이 값은 0이다니까 이건 2분의 1, 2분의 3이 아니라 2분의 1이다. 기역은 꺼져. 자, 둘 다 수렴한다 그랬으니까 이거를 알파, 이거를 베타라고 얘기하면 수렴하는 지금 두 수열이 수렴했으니까 둘이 더해도 수렴을 하겠죠. 둘이 더하게 되면 시그마 n이 무한대로 갈 때 2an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는 거니까 아, 얘는 결국 얼마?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될 거고 자, 두 식을 그대로 빼겠습니다. 그러면 2배 시그마 n이 1에서 무한대로 갈 때 bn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는 거니까 이 값은 얼마 되는 거야? 2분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되는 거 오케이. 그러니까 수렴한다. 둘 다 수렴한다. 정답. 자, 디귿 an-bn이 수렴하고 an이 수렴하면 이 밑에 있는 거가 수렴한다 그랬는데 이거는 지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수렴해, 알파에 수렴해. 그러면 이 앞쪽에 있었던 식은 limit 급수가 수렴한 거니까 limit an-bn은 0이다 이렇게 쓸 수 있었는데 limit는 수열을 그치 극한에 대해서 이 limit는 사칙연산에 대해 분배가 가능하니까 따라서 알파 마이너스 시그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도 0인 거니까 그 값은 알파, 둘 다 알파 알파에 수렴한다라고 말할 수 있으니 디귿은 정답. 자, 그 다음 리을 곱해가지고 발산하면 둘 중에 하나는 꼭 발산하니 근데 이건 지금 수열 라인 수열이란 말이야. 급수가 아니잖아. 이거는 급수가 되는 거고 그쵸? 그러면 급수를 수렴하게 하려고 내가 AN 자체, 뭐 BN 자체를 수렴하는 수열로 잡아놓고 가도 되잖아. 2, 2, 2, 2 뭐 가거나 여기는 뭐 1, 1, 1, 1 가거나 해도 상관없는 거죠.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2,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은 1. 근데 둘이 곱하면 2. 그거를 다 더해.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는 무조건 발산하는 거니까 발산한다고 해서 둘이 꼭 둘 중에 하나가 발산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답은 느드. 아이고, 답을 틀릴 뻔했네요. 느드 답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 11번 첫째 항이 양수이고 공차가 3인 등차 수열 AN과 모든 항이 양수인 수열 BN. 그거는 이제 뭐 여기 진수 조건 때문에 오케이 그랬을 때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조건으로 찾을 수 있죠. 로그 bn은 마이너스 달고 넘어가는 거니까 둘이는 뭐 했어야 돼? 원래 로그끼리 합은 진수끼리 곱이었으니까 an하고 an 플러스 1은 곱할 건데 분의 1로 올라가면 로그 지워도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러니까 bn이라고 하는 수열은 이렇게 쓸 수 있으니 자, 시그마 n이 1에서 무한대로 갈 때 내가 bn 대신에 뭐라고 쓸 수 있다는 거야? an, an 플러스 1분의 1 했더니 그 값이 12분의 1이었다. 근데 요거는 부분 분수로 찢으면 이렇게 뒤에 거다 앞에 거 빼면 아까 공차가 3인 그랬으니까 3분의 1 밖으로 꺼낼 거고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하나씩 대입하면 축차 대입하면 a1분의 1, a2분의 1 플러스 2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없어지면 그만 써도 되고 마지막 항은 an 플러스 1분의 1 남을 건데 어차피 이거는 분모가 1차고 분자는 지금 0차니까 0치기 0차 그래서 사라지겠다. 그러면 3으로 약분하고 지금 남아있는 게 a1분의 1은 답이 4분의 1 된 건데요. 문제가 첫째 항 물어봤거든요. a1은 얼마더라? 양수 4가 되더라. 자, 12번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절대값 sin 파이 x니까 요거는 원래 sin 파이 x는 주기가 2인데요. 절대값 있으니까 아, 주기는 1 되겠다. Y는 n분의 절대값 x니까 이 그래프 어떻게 생기는지 알죠? 내가 y축의 오른쪽만 그리겠습니다. 어차피 y축 대칭인 그래프를 그렸어야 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하나 있고요. Y는 1 있고요. 웬일이니? 지금 보기엔 되게 잘 그려진 것 같은데. <laughs> 여기서 몇 개만 보면 이제 규칙만 찾으면 되는 거니까. 어디 뭐 이 정도 하면 되려나? 1, 2, 3. 그래서 주기가 1인 자, 사인 그래프 있고요. 여기다 1분의 절대값 x를 그리겠습니다. 1분의 절대값 x는 1분의 1 지나가는 거니까 1,1 지나가는 거니까 요거 이렇게 그리게 되면 원점은 따로 세겠습니다. 원점 하나 있고 얘랑 똑같은 점이 어디에도 있는 거야? 항상 왼쪽에도 존재하기 때문에 요거 A1은 3개 교점 찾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2일 때는 얼마 지나가야 돼? 아, 2분의 1, 아, 2분의 1 절대값 x였구나. 그러면 2분의 1이 기울기가 되니까 2,1 지나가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이렇게 지나가면, 자, 여기는, 아이고, 그 점이 아니죠. 하나, 둘. 방금 한 거에 4개가 생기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A2는 A1에다가 4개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뭐 7이라고 써도 되고요. 자, 3분의 1 절대값 x니까 이제 3,1 지나가는 이런 직선이 되겠죠. 그러면 이번에 여기 또 2개 더 추가해서 뭐야. Y축의 왼쪽에서도 또 생기는 거니까 A3는 방금 한 거에 다시 4개를 더한 거죠. 그러니까 11 되는 거 이해가죠? 아, 그러니까 지금 공차가 얼마라는 거야. 첫째 항이 3이면서 공차가 4인 등차 수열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 그럼 이건 또다시 우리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이제 알겠지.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면 그 값이 얼마라고요? 4분의 1이었다고요. 그리고 첫째 항 3분의 1 마이너스 <laughs> 이렇게 하면 또 헷갈리려나? A1분의 1 마이너스 A2분의 1 더하기 그 다음 A2분의 1 이제 됐죠? 슥슥 사라지고 마지막은 0에 수렴하겠다고. 분모가 n에 관한 일치하니까 4분의 1 곱하기 a1은 아까 3이니까 3분의 1 계산하게 되면 답은 얼마더라? 12분의 1 나오더라. 자, 그 다음 13번 갑니다. 수열 AN에 대해서 첫째 항부터 오, 이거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시그마 n이 1에서 무한대로 갈 때 an은 1이다. 괜찮습니까? 오, 근데 그 밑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얼마라는 거야? 0이다. 지금 방금 이거 가지고 우리는 얘를 유추할 수 있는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거기다 n을 곱했을 때 an은 0이니까 an 자체는 n에 관한 2차 이상의 식이 되겠네요. 자, 그랬을 때 이거의 합을 구하여라 그랬는데 여기 중요한 게 뭐가 붙어있어? 앞에 n이라고 하는 애가 붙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분배해가지고 한번 써보려고. 시그마가 어려울 때는 무조건 시그마 풀어버리면 답 금방 알게 됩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자, 예쁘게 써볼게요. 1 곱하기 A2 마이너스 1 곱하기 A1 더하기 세로로 쓸게요. 계산하기 편하게 2 곱하기 A3 마이너스 2 곱하기 A2 하나만 더. 그러면 3 곱하기 A4 마이너스 3 곱하기 A3 해서 땡땡땡 가가지고 n 더하기 n 곱하기 AN 플러스 1 마이너스 n 곱하기 AN까지 괜찮습니까? 그러면 봐봐. 이렇게 계산하면 뭐가 남아? 마이너스 A2 마이너스 A3 마이너스 A4 이렇게 남겠죠. 아, 그러면 이건 마지막에 n, 하나만 남는 거지. 바로 지금 1 빼기 2, 2 빼기 3, 3 빼기 4, 그러니까 n-1 빼기 n 이렇게 갈고 있을 거니까. 그럼 요식 지금 정리하니까 남아있는 게 누구냐면 여기 A1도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limit가 먼저 있고요. 마이너스가 먼저 있고요. 그리고 A1부터 어디까지 땡땡땡 A, limit가 무한대로 갈 거기 때문에 AN까지가 지금 먼저 주어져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플러스 뭐가 남아? 마지막에 얘 앞에 있는 거 하나 남아있죠. N 곱하기 a n 플러스 1. 이거 전체 지금 극한이 얼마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어차피 이 위에 있었던 값이, 이 값이 얼마라고 있었던 거야. 1인데 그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 값은 마이너스 1 될 거라고. 이거 합친 값이 누구랑 똑같아? 아까 얘랑 같은 값인 거 우리 아까 수도 없이 공부했죠? 그 다음 뒤에 거는 어차피 계산해봤자 0에 수렴할 거니, 답이 마이너스 1 되더라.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